자, RGB 게스트하우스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참 여기 보시면 그 도어락이 있는데 실제로 잠그진 않기 때문에 통금 시간 없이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퇴근하고 오시면 늦게 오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시간 상관없이 아무 때나 들어오실 수가 있고, 지금 보이시는 여기는 1층 카페, 저희가 조식을 드시고 이제 파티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쭉 한번 둘러볼까요? 조식, 냉장고, 네, 정수기, 맥주기계, 싱크대 이렇게 있네요. 그래서 여기가 인포메이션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가 안내 데스크거든요. 그래서 이제 체크인하러 오실 때는 여기서 체크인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장실은 이제 여성 도미토리 전용 화장실이고요. 1층에는 101호부터 104호까지 객실이 총 4개가 있고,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2층에는 201호부터 206호까지 객실이 총 6개가 있습니다. 냉장고 사용 가능하시고 냉장고 우측에 정수기 사용도 가능하십니다. 자, 2층을 간단하게 둘러봤으면 이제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 봅시다. 옥상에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옥상에는 하늘 정원이 있습니다. 하늘 정원에서는 이제 날씨가 허락하는 한 자유롭게 뭐 음식도 드시고 하실 수가 있는데, 사용 시간은 10시까지로 이렇게 지정을 해놨습니다. 자, 바로 여기가 하늘 정원입니다. 이제 날씨가 좋을 때는 여기 옥상 하늘 정원에서 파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하늘 정원이라는 이름에 맞게 여기서 보시는 이 전주천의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예쁘죠, 여러분? 쭉 한번 볼 수 있고. 그래서 특히 전주 천변에는 나무가 또 많기 때문에 계절의 변화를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전주 한옥마을의 어떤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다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오늘의 쉼표 마크와 이렇게 이게 조명입니다. 조명. 밤에 딱 보시면은 정말 분위기가 있습니다만 요즘엔 추워서 이 옥상에서 파티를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감기 걸리시면 안 되니까요. 자, 문을 닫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지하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이 1층 로비에는 여기 전주여행 안내 책자와 이제 각종 할인 쿠폰들이 있으니까요. 이제 꼭 챙겨가시면 됩니다. 이 할인 쿠폰은 이제 이 전동기 빌리는 거는 이 대당 5,000원이 할인이 되는 거고, 이제 이 비빔 한복점이라는 한복점 쿠폰인데요. 그 할인 내역은 이 쿠폰을 내용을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한옥카페 할인 쿠폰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것저것 책들을 좀 꽂아놨어요. 자, 지하로 한번 가보시죠. 아, 참. 지하 이쪽에는 남자 야외 화장실이 있습니다. 저쪽에 보시면은 그 야외 테라스가 있고요. 저기서 이제 흡연이 가능하시고, 이제 여기는 남자 야외 화장실입니다. 자, 지하로 가보시면 이 오른쪽은 사무실이고, 이제 정면에 보이시는 이 객실은 도미토리입니다. 도미토리 샤워실. 그리고 여기는 제가 지내고 있는 숙직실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그 RGB 게스트하우스의 외관과 대략적인 어떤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객실 하나하나 자세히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RGB 게스트하우스에서 만나요.